네, 우리 부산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들을 시대별로 찾아가 보는 코너죠. 원조 케이팝을 찾아서 부산에 가요. 자, 오늘도 부산 세관박물관의 이용득 관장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관장님, 오늘은 우리 부산과 관련된 어떤 노래 이야기 들어볼까요?
예, 1950, 60년대만 해도요, 부산의 최고의 관광지는 송도였습니다.
네.
예, 그것은 당시 도심에서 가깝고 해수욕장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송도에서 연인들이 즐겨 찾는 뱃놀이는 인기 짱이었습니다.
어.
예, 당시 부산 송도의 밤을 노래한 가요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송도가 최근에는 케이블까지 생겨나면서 더 많은 관광객이 찾는 명소가 되기도 했는데요. 자, 오늘 노래에는 어떤 사연이 담겨 있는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파도 소리 들려오는 쓸쓸한 송도의 밤, 등대불에 맺은 사랑 해내탄 사랑, 아득한 수평선에 고동소리 남겨두고 사라지는 연락선에 그 행복 빌어주며 가슴 아픈 그 상처를 씻을 길이 없어 찾아온 송도의 밤. 이 노래는 지난 1968년 이 고장 출신인 김종유가 작사 작곡하고 전선야곡으로 유명한 가수 신세영의 아들인 태일이 부른 찾아온 송도의 밤이라는 노래입니다. 당시 아시아 레코드사 문예부장으로 재직하면서 고향 부산을 그리워하며 이 노래를 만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작곡가 김종유는 부산 사하구 개정에서 1933년에 태어났습니다. 남달리 고향 부산을 사랑한 그는 부산 관련 노래를 많이 작곡하기로 유명했습니다. 그가 가요계에 데뷔한 최초의 곡은요, 1965년 아리랑 시스터가 부른 월남 소식 고향 소식이란 노래였습니다. 이어서 이 고장 출신 가수 정향이 부른 7일간의 부산항을 비롯해서요, 안다성의 남포동 야곡이 있고요. 1967년엔 이미자에게 다대포 처녀, 1970년엔 김강남의 잘 있거라 고향여, 그리고 신가의 해운대야 말해다오, 1971년에는 방운아의 정든부산 잘 있거라, 이런 것을 작곡했습니다. 지난 2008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김종유 선생은 부산 원로급들로 구성된 늘 푸른 악단의 악단장으로서 평생 노래 선율 속에서 살다간 음악인이었습니다.
특히 그가 작사 작곡한 찾아온 송도의 밤은요, 부산 남항 쪽에 있는 송도에서 연락선을 바라보고 첫사랑의 아픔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고동소리 남기고 떠난 연락선은 당시 제주, 거제, 충무, 삼천포, 여수 등지로 오가는 남해안 여객선을 말합니다. 그 무렵 일본으로 오가는 연락선은 없었고요. 오로지 송도에서 바라볼 수 있는 연락선은 영도 다리 밑을 지나서 남항을 거쳐 남해안으로 오가는 이들 여객선뿐이었습니다. 더구나 노래에서 해내탄 사랑을 들먹이고 있는데요. 예전에 해내탄 하면은 일본과 부산 사이의 바다를 지칭하곤 했습니다. 그 무렵 이곳 해내탄을 오간 선박이 간부 연락선이었고, 이런 관계로 실과 바늘처럼 해내탄과 연락선이 노래말에 자주 등장하곤 했습니다. 그러면 풍광 좋은 부산 송도를 이름을 딴 노래는 과연 몇 곡이나 불러졌을까요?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노래 제목에 송도가 들어간 가요는 8곡 정도가 됩니다. 가사 가운데 송도가 들어간 가요도 7곡이나 있습니다. 주로 1950년대 중반에서 1960년대 후반까지 불러졌던 노래들입니다. 그러니까요, 송도는 6.25 전쟁 이후 부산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즐겨 찾는 명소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무렵에 불려졌던 송도 제목을 딴 노래는 이러합니다. 1954년 한정무의 송도의 추억, 1958년 송민도가 부른 송도의 밤, 1963년 유인수의 송도 엘레지, 1967년 김종기의 송도의 하룻밤, 박철로의 송도의 달밤, 1968년 역시 박철로의 송도 배사공, 태일에 찾아온 송도의 밤, 2013년 송도 해수욕장 개장 100주년 기념으로 작곡가 정이송이 해수욕장 관할구청인 부산 서구청에 헌정한 노래가 가고픈 부산 송도 등인데요. 8곡 가운데 절반이 송도의 밤과 관련된 노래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부터 송도 관광은 밤 야경이 최고로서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끌었던 것 같고요. 특히 청춘 아베거들이 많이 찾았기에 노래 속에서도 여인의 사랑과 이별의 아픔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처럼 많은 시민과 관광객이 즐겨 찾았던 송도. 그런데요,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에는 부산뿐만 아니고 인천, 원산, 포항에도 송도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로 이 땅의 항구 도시에 송도란 지명이 많을까요? 1876년 부산항이 최초로 근대개항이 되고 이어서 원산, 인천항이 순서대로 개항됩니다.
그러자 일본은 우리나라와 조개 조약을 맺고 자국민의 거주를 위한 정강거주 지역을 설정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곳이 일본인의 교두보가 되면서 서서히 한반도는 일본인의 천하로 바뀌게 됩니다. 드디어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부산, 인천, 원산, 포항에 거주하는 일본인들은요, 그들의 이상향을 심는 하나의 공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솔송자의 섬도자를 적은 송도, 일본말로 하면은 마스시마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원산은 섬도자가 아닌 파도도자를 적은 것이 좀 다르죠. 본래 송도는 일본 본토에 있는 상경의 하나입니다. 지난 2011년 원전사고가 났던 후쿠시마현 바로 위쪽 미야기현의 명승지를 말하는데요. 이곳은 태평양 연안의 푸른 바다와 파란 하늘, 여기에 부근의 울창한 소나무 숲이 조화를 이루어 일본인들이 동경하는 이상향의 공간으로 비춰진 곳입니다. 이걸 일본인들은 조선 땅 아름다운 곳에 송도란 지명을 걸어놓고 이국 땅에서 마음의 위안을 받으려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요, 부산 송도는 일본인의 향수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공간이자 유원지였습니다. 본래 부산 송도는 사람이 살지 않는 곳으로서 인근의 소나무 숲과 푸른 바다, 그리고 새하얀 모래밭이 어울린 풍광이 아름다운 해변이었습니다. 그러했기에 일본인의 마음을 달래줄 도신계태의 안식처로서 별장, 여관, 호텔 같은 숙박시설과 요정이나 놀이시설이 들어서기에 안성맞춤이었던 곳이었습니다. 1913년에 일본인들은 이곳에 먼저 해수욕장을 개장하고 이어서 유명한 유원지로 개발하여 명소로 가꾸게 되는데요. 일제강점기 중반인 1935년 8월 10일자 당시 동아일보에는 이런 기사가 보입니다. 제6대 우카키 카츠시케 총독이 부산 송도 해안 맹치옥 별장에서 피서 후에 열차편으로 갱성역에 도착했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조선 총독부의 수장 등 관리들이 자주 찾았던 곳으로 누구나 한 번쯤 가보고 싶어 했던 관광명소가 부산 송도였습니다.
자, 오늘은 부산 송도에 관련된 스토리를 쫙 들어봤고요. 우리가 몰랐던 사실들도 많이 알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태일의 찾아온 송도의 밤 관련된 이야기 들어봤고요. 네. 자, 원조 케이팝을 찾아서 부산에 가요. 오늘은 송도에 관련된 노래 들어봤는데, 뭐 인천 송도, 포항 송도, 부산 송도, 송도가 왜 이렇게 많나 했는데 그 이유를 또 알게 됐고, 송도 이름의 뜻 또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 오늘 선생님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음. 음. 근데 궁금한 게 그때 당시 이제 일본인들이 이제 송도라는 곳에서 해수욕을 즐겼다.
예.
또 해수욕장이라는 걸 처음으로 이제 만든 거잖아요.
예,
그 당시 우리 그 조선 사람들은 어디에서 해수욕을 했나요?
그러게요.
궁금할 겁니다.
네.
네네.
이 앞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 개항 이후 일본인들은요, 그 용두산을 중심으로 한 이 일대에서 거주를 했죠.
이곳 주변이 그 도심으로 개발되면서 그 자갈이 많은 곳이 그 자갈치로 불렀던 곳이죠.
네.
이곳 그 남쪽 해변을 그 해수욕장으로 이용했는데요. 이걸 이제 남빈 해수욕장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
음.
남빈해수.
그러나 일제 강점기 초기인 1915년경이 되면서 도심에서 그 생활 오폐수하고 쓰레기가 그 수시로 그 남빈 해안 쪽으로 그 유입이 되면서 해수욕하기가 부적절했죠.
예.
네.
그래서 인근에 이제 공용 해수욕장으로 개발한 곳이 송도였습니다.
음.
그런데 당시 송도로 가려면 지금의 그 남부민동 일대 해변이 가파른 그 낭떠러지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예.
백길이 아니면은 가기가 힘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해수욕장이 들어서고 10년 후인 1922년부터 본격적인 그 유원지 개발이 시작이 됐는데요. 그 무렵에 지금의 그 충무동 로타리에서 송도 쪽으로 가는 좁다란 산길인 그 새티길을 그 달구지가 갈 수 있도록 도로를 닦게 되죠. 이 길이 완공되어 가지고 부산 최초의 신작로가 되는데요. 지금의 그 송도 윗길이 됩니다.
음.
음.
이후로 이 신작로는 송도로 오가는 전천후 도로망이 되면서 아주 접근성이 좋아졌던 거죠.
네.
이를 계기로 이제 급속도로 송도에 다양한 유락시설이 들어서고 일본인들은 쉽게 이곳을 찾아서 해수욕을 등을 즐기게 됩니다. 그러나 송도는 일본인의 그 유락지일 뿐이지 조선인들에게는 그렇게 달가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네.
더욱 그 위화감을 조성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그렇겠네요.
음.
조선인을 위해서 해수욕장 설치가 암암리에 그 요구가 됐던 겁니다.
예.
1921년 7월 25일자 역시 그 동아일보를 보면은 조선인만의 부산 해수욕장 신설이란 제목하에 이런 기사가 뜹니다. 송도 해수욕장은 대부분이 일본인의 전용 해수욕장으로서 역할을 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조선인의 해수욕장이 없어 여름철에 아쉬움이 많았는데 부산 청년회에서는 부산진 부근의 매축지 앞 해상에 해수욕장을 신설하고 이를 공개하여 일반에게 무료로 입욕하기 위해 1921년 7월 24일 오후 3시에 개장식을 거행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의 동천하구 쪽인 부산진 해변에 조선인 전용 해수욕장을 설치해서 피서를 하게 했다는 내용입니다.
네.
부산진 해변?
그렇군요.
동천하구? 대략 어디쯤이죠?
지금 같으면은 그 사실 이제 그 오부두 그 안쪽이
아.
음.
되겠죠.
예.
아, 그렇군요. 예.
담배추 바다 좀 나왔으니까 그런데 그게 지금 부산진 그쪽이죠.
예, 그렇죠. 지금은 이제 개발됐으니까. 어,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태일의 찾아온 송도의 밤 1부 끝곡으로 남겨드리고요.
네. 음.
우리 세간박물관의 이용득 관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네, 저희들은 2부에 다시 오겠습니다.
파도소리 들려오는 쓸쓸한 송도의 밤 등대불에 맺은 사랑 현해탄 사랑 아득한 수평선에 고동소리 남겨두고 사라지는 연락선에 그 행복 빌어주며 가슴 아픈 그 상처를 씻을 길이 없어 찾아온 송도의 밤. 노랫소리 들려오는 고요한 송도의 밤 등대불에 떠난 사랑.